네 그래서 일본의 3일차고요 오늘 일정은 무엇이냐 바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린 남한짱브루잉에 갑니다 그런데 지금 아침 9시인데 왜 지금 가냐면 같이 맥주 만들러 갑니다 저번에도 사실 마침 맥주 만들고 이벤트를 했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번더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의 이제 세 번째 해외 콜라보레이션이죠 다른 양조장이랑 맥주를 같이 만들면 재밌어요 진짜 서로 도오 많이 배우고 그걸 통해서 또 친해지니까 또그 앞에 많은 다른 것들을 할수 있는 초석이 될수 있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오늘 가서 열심히 맥주 만들고 저희 브랜드 소개하는 행사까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12분 이쪽이니까 이쪽이니까 저기다 럼마짱 럼마짱 아찔하네 아찔하네 どこから来ましたか。ちょっとあの、ちょっとこっちで。粉砕して、<ー>で、新工場から。えー、持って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お邪魔します。はい、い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デビンさんたちのコーヒー豆。はい。三百ぐらい少ないかな。ちょっと少ないと思います。いすね、はい。二 <laughs> キロぐらい。私たちは、あの五百リターで。 5kg. 아, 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래서 이제 양도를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 맥주 같은 경우는 저희 을련에서 만들었던 가베라고 하는 최근에 있었던 맥주 대회에서 금상을 받은 커피 맥주를 베이스로 나마짱식으로 재해석이 이루어집니다. 레시피적으로 보니까 차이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레인 비를 상당히 촘촘하고 좀 레이어 있게 짰는데 여기선 좀더 심플하게 살짝 더 고전적으로 가고요. 어, 효모도 저희는 미국계열 효모를 쓰지만 여기선 영국계열 S04를 써서 약간 더 프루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이 재료가 브로어리마다 사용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차이를 느끼는 것도 재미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되네요. 해 볼까요? 네. 떼 마셔요. i <laughs> 아무도 안온나마자 아무もない 나마는은 처음이에요. 이치모, 이토다치가 오이 됐어. 부담을 주지 말자. 이게 그게 있어요. 한국인의 입장으로서 해외에 나가면 아 부족증세에 빠지게 되거든요. 이 <laughs> <차였어. 차요. 우렁차네. 웃음> 아니야, 그러니까 심지어. 차였어, 우렁차네. 맛있잖아. 심지어 아이스 도 아메리카노니까 해외에 간 많을 거라고 다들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란 말이지. 해외엔 뭐, 없습니다. 아, 라는 것. 어, 그래서 커피 없는 양조라니 가혹하다. 그래서 매시인까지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남아짱에서의 양조. 대단해. <laughs> 진짜 이렇게 다른 양조장이랑 같이 뭔가 할 때마다 느끼는 건 우리 시스템의 감사함, 감사함이랄 건 없지만 그래도 저희 같은 경우는 공장이 되게 최근에 지어졌으니까 전반적으로 많이 편의주의적인 부분들이 많단 말이죠. 버튼 날깍, 에어컨, 뭐. 공간도 넓고 그래도 당이 최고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를 <laughs> 매번 이렇게 배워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정도 양조장이 만들어질 수가 없거든요. 불법이에요. 한국은 최소 사이즈가 있어서 저거보다 훨씬 더 커야 되고 막 분리도 더 다, 돼야 되고 한국은 법적으로 많이 까다로운 나라라. 특히 일본이나 미국 같은 나라에서만 볼수 있는 작은 양조장인 건데 이런 데서도 월드 클래스 액주를 만들 수 있다는 거는 결국은 중요한 것은. 장비가 아니고 만드는 사람과 그 장비간의 유대감이라 해야 될까? <laughs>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멋집니다. 저 이럴 때마다 너무 많이 배우고 그래서 더 많은 양정이랑 콜라보해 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남아상이랑 같이 맥주 마시려고 들고 온게 있거든요. 하나는. 저희 맥주. 요거는 사실 은사이신 살찐대지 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 얘는 희한한 게 스모크 맥주예요. 그러니까 훈연 맥주인데 밀로만 만든 훈연 맥주거든요. 사실 요런 스타일을 남마짱이랑 콜라보를 해 보고 싶어서 이거를 일단 맥인 다음에 <laughs> 이런 거 같이 저희랑 해요 하려고 들고 왔고요. 요거는 저희가 오늘 만드니까 한번 예제로 보려고 들고 왔는데. 네, 네와 아노 스타우트데 사키와 스타우트데 같이 맵스. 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が今回のレシピです。はい<ー>そうです。でも私たちもまだ飲んでないです。でまあソ<あ>ースをつけ。あいい香り。うん。この方が美味しかった。<れ>めっちゃ美味しい。コ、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すごい美味しい。すごい美味しい。いさっきのバッジがもっと美味しいと思いますけど。 いいですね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laughs> 日本のお客様は黒井のビルがどうと思いますかなんかやっぱり OK ですか好きな人好きなんですけど、はい、イメージがやっぱ冬って思われちゃう<重い> <laughs> なのでこう逆にイメージ変えたいなとはすごい思ってて、はい、シュバルツとかって美味しいし軽いんですけどなんだけどその。 どうしても黒い色,色で、はい、あ、重いどうする重いかな<ー>とかアイスコーヒーですよって言って出せるぐらい <laughs> 同じですよね韓国も私たちが感じられたものは、うん、あの黒いビールが売れるが一番難しいうん、うん、<laughs> 韓国人はコーヒー好きだからコーヒーみたいなビールを作ったらいいじゃないかなとってこのビールを作りましたいやめちゃくちゃ <laughs> めっちゃコーヒーです。コーヒー <laughs> を。コーヒーを。たくさん。<laughs> <laughs> そう、なんか名前とかもね。あ、はい。可愛い,い。<ー>もうアイスコーヒーって言っちゃうから、ね <laughs>。生さんのビルの名前は誰が選べますか。あ結構みんなで。決めてて やっぱり名前が一番難しいです。そうですね。ピルチクルのはあできますと思いますけど名前は難しい。難しい。ええポーランドはいあポーランドはいクロチスキーというなスタイルですけど聞いたことありますか？作ったことある。へえそうですか。スモークのはい小麦の難しい。 そうですよね小麦が小麦の100%ですよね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4年前くらいえーーー4年前ねでもあのイメージだからこれ嬉しいです飲んだことないくてあーああそうですかそう。こんな感じなんだ面白いうんおゃん乾杯乾杯乾杯乾杯乾杯乾杯どっちだっちかなおー美味しい 美味しそう。大丈夫ですか。濃純正のバランスがいいと思います。美味しいですねこれは。いいですね夏に。はい。サマービールですね。でも、日本にもあのライス米の皮使いますか。あお湯からあのスタックしないように使ったりとか。韓国にはあのできません。え。はい。入れちゃいけない。あはい。

泡酒発泡酒ですよね確かにあっビール勉強大きいのあれば発泡酒もついてくるみたいな一緒に申請すれば発泡酒は何キロか作れば OK でビールのは難しい作るのも。 ここもビール免許一応み、はい、なしビール免許と発泡酒免許があります、はい、ただ、椎名町北池袋は免許として発泡酒免許しかないので、はい、え、そうですかそう、でも、えー、カラギナ入れれば発泡酒になっちゃうんですよえ、そうですかそうです

<묘�> 뭐야왜 계셔? 누나. <묘�> <묘�> 하세요안 <마시대>. 어, 안녕하세요. <묘�> 아, 안녕하세요. <묘�> 아, 한국어 하실 수 한다고. 아, 근데... 아, 아빠도 한국요잘 아. 부탁드립니다. 우와. 우와.

타카히노. 다시 다 거래 가이어도 그래서 공장 다 보고 나서는 다시 남아짱에 돌아가서 행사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 같은 경우는 저희 브로어리 을르의 맥주들을 소개하고 저희 브랜드를 소개하는 거였는데 작년에도 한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하다 보니까 작년에는 대본만 진짜 외워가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여행 전에 열심히 애니메이션을 보고 가서 그나마 그나마 조금 더 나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많이 부족했지만 손님분들 리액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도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저희가 들고 온 맥주들도 좀잘 나온 걸로 일부러 준비해 갔던 거라 저희도 좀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해외에서 이렇게 저희 브랜드를 소개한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데 언제나 남아짱 쪽에서 잘 도와주셔서 진짜 재미있게 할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매안 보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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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다 자, 그래서 오늘 행사까지 다 마쳤고요. 너무 힘든데 사실 난 아무것도 안 했지. 남아장 씨가 너무 많이 고생을 해 줬는데 맥주 맛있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돼요. 진짜 맥주는 노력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런 행사는 할 때마다 제 성격이랑 엄청 맞진 않아서 조금 힘들긴 한데 하고 난 뿌듯하고 너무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감사하고 기쁩니다. 그럼 이제. おまとりあえず生 <laughs> いきましょう。あれで知れましたなパパ 매운 거. 칼에 라이트 걸. 네. 네. 한 사람도 아요는 미국인 됐니다 치즈가 스케스. 덤베. 덤베. 덤 아이스도 그이시간에워터링 오는 건 처음이네. 제가 도쿄에서 가장 좋아하는 법머터링고 호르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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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맥주를 만들고 나서 저희가 커피를 이제 마지막에 넣어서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요. 어, 현지에서 커피를 조달해서 넣어도 괜찮지만, 기양 만드는 거. 저희가 직접 로스팅한 커피를 넣으면 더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저희 회사에서 커피를 로스팅한 다음에 그걸 들고 왔습니다. 지금 바로, 어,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남아짱에 커피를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스페셜 게스트가 한명 있는데요. <laughs>

<laughs> いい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美味しいですはいコーヒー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これをお願いします二キロ。<laughs> ーい <laughs> <laughs>